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쓰리디 맥스에서 아이지에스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이지이에스겠죠. 아이지에스는 어, 저장이 뭐 export가 되긴 되는데 이거는 뭐 그 NURBS, NURBS여야 되고요. 아이지이에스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지에스는 맥스에서는 import는 돼요. 아이지이에스인지 뭐 지금 아이지에스는 잘못 쓰신 것 같은데. 자, export <clears throat> 아이지에스 있습니다. 그냥 아이지에스는 에이티에프 아이지에스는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. 저장이 오래 걸리는데 제 카드가 이상해서 그래요. 이거는 저희 맥스 자체의 아이지에스, 아이지에스거든요. 아이지에스를 얘기하시는 건지 아이지이에스를 얘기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, 자, 아이지에스 저장을 했습니다. 예, 저장이 안 됩니다. 예, 저건 있는데 이상하게 저장이 안 되고요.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PowerNURBS를 까시면 돼요. PowerNURBS. 이거는 맥스 상용 plugin입니다. PowerNURBS는 반드시 공부하셔야 될 NURBS, 어, plugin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라이노만큼 강력하고요. 저희 카페 오시면 PowerNURBS 한글로 치시면 PowerNURBS 강좌가 많습니다. 자, 맥스 자체에 있는 아이지에스는 안 되는데 PowerNURBS를 깔면 아이지에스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Export 똑같이 export selected 해서 PowerNURBS를 깔면 하나가 생깁니다. 뭐가 하나 생기냐면 에이티에프 아이지에스 밑에 보시면 Empower 아이지에스라고 해서 아이지에스라는 게 생깁니다. 말씀하시는 아이지에스가 맞는지 모르겠지만, 예, PowerNURBS로 어, 설치를 하면, 예, 저 Empower가 생기기 때문에, 예, 불러 들어와도 완벽하게 불러와집니다.
자, 리셋을 하고요. 불러와지는지 볼까요? 요거죠. 똑같은 메시지가 뜨지만 이번에는 예, 불러와집니다. 그죠? 예. 그래서 파워넙스라는 플러그인을 까셔야 된다는 거, 그 외에는 예, 방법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맥스 동영상 강좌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세요.